자, 구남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육 학년 일 학기 사회 이 단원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 그 중에서 첫 번째 소단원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이 영상을 어, 선생님 학급의 학생들이 이제 모둠별 역할별로 이제 나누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요걸 끊어서 편집할 계획입니다. 자, 주제 하나하나별로 따로 편집을 할 계획이니까 어, 여러분이 필요한 대로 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바람직한 경제활동입니다. 자, 구십구 쪽에서 백이 쪽의 내용입니다. 자, 바람직한 경제활동, 이제 뭐 옮길 만한, 예, 텍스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중심으로 선, 선생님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상황은 이거예요. 음료수 가격이 이상하게 올라가는 거야. 자, 재료값은 떨어지는데 가격이 자꾸 올라가. 이상하다 보니까 음료수를 만드는 새 회사에서 어, 짜고 가격을 높이는 거죠. 자, 요렇게 어, 기업끼리 가격을 상의해서 올리는 거. 자, 요거를요, 담합이라고 합니다. 요 용어 자체는 교과서에서 안 나, 교과서에 안 나오니까 몰라도 됩니다만, 요거를 이게 담합, 어, 오타네요. 담함이 아니에요. 담합입니다. 담합입니다. 다음, 자, 허위 과장 광고. 자, 거짓말로 광고를 한다든가, 아니면 요만큼의 효과가 있는데 뭐 이만큼 효과를 부풀린다든가, 이런 걸 허위 과장 광고라고 합니다. 다음, 특정 기업만 물건을 만들어서 이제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는 거, 요거를 독점 또는 과점, 합쳐서 독과점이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독점은요, 자, 개인이나 어떤 단체가 어, 시장을 지배해서 이익을 독차지하는 것. 그 다음, 자, 담합은 남들이 모르게 짜고 물건값을 조정하는 것. 과점은 몇몇 기업이 이제, 어, 거래량이나 값을 마음대로 독점하는, 아, 저기, 결정하는 것. 그 독점과 과점의 차이는요, 독점은 쉽게 말해서 독점은 이제 한 기업이 이제 혼자서 이제 모든 이익을 차지를 하는 걸 독점이라고 하고, 과점은 이제 좀 소수의, 소수의 몇몇 기업이 이제 대부분을 이제 차지를 하는 것. 그러니까 독점이 조금 더 심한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참고로 알아두고요. 근데 자, 요런 용어 자체는 몰라도 되는데 이 독과점이나 담합, 허위 광고가 왜 문제가 될까? 자, 요거는요, 어, 허생전이라는 이제 소설, 음, 그 연암 박지원 선생님이 쓴 우리나라 고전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읽게 될 겁니다. 이 허생전이라는 이제 소설의 내용입니다. 이제 허생이 어, 나가서 돈을 좀 빌려요. 돈을 빌려서 과일을 엄청 많이 삽니다. 어, 과일을 사서 이걸 창고에 다 쟁여놔요. 그랬다가 언제 파느냐? 어, 이제 명절 때, 추석이나 설날이 가까이 올 때 이 과일을 내다 팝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그때 과일 가격이 비싼데, 어, 허생이 과일을 다 모아놨다가 이제 품귀 현상, 이제 물건이 없잖아요. 그러면 물건이 없으면 가격은 올라가죠. 그때 허생이 이 물건을, 이 과일을 팔아서 막대한 이익을 챙긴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말총, 그러니까 이제 말꼬리로, 옛날에는 말꼬리를 가지고 갓을 만들고 상투를 틀고 했어요. 어, 이제 그 말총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또 열 배의 가격으로, 어, 이 열 배의 수익을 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가 있을까? 첫 번째, 가격이 오르죠. 물건값이 오르는 거, 이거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자, 물건 가격이 상승합니다. 서민들 살기 힘들겠죠? 다음, 자, 이거는 불공정합니다. 왜냐하면, 자, 과일 장사들은, 과일 장수들은, 어, 정말로 이제, 음, 자본금이 별로 없어서 자기들이 쟁여놓을 수 있는, 챙겨놓을 수 있는 과일의 양이 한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돈이 많은, 요즘 말로 하면 대기업들은, 어, 막, 막대한 자금력으로 이것들을 싹 끌어 모았다가 자기들이 독점하고 있다가 가장 물건값이 비쌀 때 내다 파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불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요. 자, 이렇게 되면 기업들이 이런 방법으로 쉽게 이윤을 내면은 다른 방법을 생각을 안 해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람이 그 특정 기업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라는 이제 존재 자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면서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까를 고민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 독점을 해버리면, 어, 이런 부분에서 고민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는 엄청난 피해가 올 수도 있죠. 자, 외국 기업들이 외국의 우수한 제품들이 우리나라로 올 테니까요.
자, 그러면 이런 일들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윤리적인 소비를 해야 됩니다. 자, 어, 소비자들이 이제, 음, 뭐 불매운동이라고도 하는데, 뭐 불매운동이 꼭 윤리적이라는 건 아닙니다. 어, 다만 이제 뭐 윤리적인 기업들의 물건을 조금 더 팔아준다든가, 어, 아니면 이제 불법을 저지른 기업들에 대해서, 어, 좀 불매운동을 한다든가, 이제 그렇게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감시한다라고 했는데, 네, 소비자의 감시, 네, 소비자가 어떤 물건들을, 어, 어떤 기업들의 그런 어떤 경제 활동을 이제 감시하는 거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자유, 국가에서는 자유로운 경쟁을 보장을 해야 돼요. 자, 어떤 특정 기업이 유리하게 어떤 조건을 한다든가, 어떻게 규제를 한다든가 하는 것은, 음, 정말 뭐, 운동 경기로 치면 어떤 선수, 특정 선수의 발목을 묶고 어떤 시합을 하게 한다. 뭐 이런 정도의 어, 어떤 치명적인 어떤 핸디캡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자유로운 경쟁을 국가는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걸 어긴, 어긴 이제 친구, 아, 어긴 경제 주체들에 대해서는 이제 무거운 처벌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처벌이 이제 가벼우면, 어, 이런 이제 불법들이 계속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규칙은 정확하게 지키는 게 좋겠죠.